마이크 잡아본 게 일 년 한 십 일쯤 된 것 같은데, 아, 감옥에 있으면서 제게 많은 엽서 보내주시고 편지 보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면회 와주시고 격려해주시고 하나님께 기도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항소심에서 집행유예로 풀려났습니다. 아직도 소송 중이어서 제가 이 무대 위에 올라가지 못한 점 여러분 용서하시고요. 어제 저녁에 제가 이제 휴대폰을 개통을 해서 여러분이 보내주신 문자 메시지를 보다가 이래저래 인사를 보냈더니 방 안에 틀어박혀 있을 게 아니라 나와서 얼굴이라도 보여줘야 예의가 아니냐 이래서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여러분 앞에 얼굴 보여드리고 인사를 하고 가야 내일 아침 일어나는 게 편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시간 보여주고 계시는 이런 모습대로 항상 건강하시고 여러분이 바라는 그런 나라가 오리를 하나님께 기도드리면 분명히 하나님은 은혜로 응답하실 겁니다. 절대 저처럼 감옥에 가서 쓸데없는 시간을 버리고 오는 이런 분들이 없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인사 이래 드리고 다음부터는 저도 무대 위가 아닌 무대 밖에서 여러분들 얼굴 뵙는 그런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